최첨단 화질과 세련된 디자인이 어우러진 삼성전자 팔십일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 모니터 에스 삼이디 칠공일은 최고의 화면 경험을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선명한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 해상도와 구십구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 표현력으로 생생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구현하며 에이치디알 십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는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얇은 베젤이 모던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돋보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즐기실 수 있으며 눈이 편안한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디자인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선명하고 깔끔한 화면, 뛰어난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습니다. 다양한 이벤트와 혜택까지 더해져 가성비 높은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